형부, 넣지도 않았는데 왜 벌써 떨려요?
그 말이 귓가를 파고들었을 때 나는 손에 들고 있던 수건을 그대로 놓쳐버렸습니다. 욕실 문틈으로 흘러나온 뜨거운 김 사이로 수건 하나 걸친 그녀가 서 있었습니다. 젖은 머리카락이 어깨를 타고 흘러내렸고 뺨은 익은 듯 붉었습니다. 그녀는 내 눈을 피하지 않았고 나는 숨조차 쉴 수 없었습니다. 그 순간만큼은 내가 아내의 남편인지 그녀의 형부인지 아무 상관이 없었습니다. 그저 여자의 온기 앞에서 늙은 남자의 본능이 눈을 떴을 뿐이었습니다. 부끄럽고 더럽고 말도 안 되는데 그런데도 미치게 떨렸습니다. 형부와 처제 사이 정말 선 하나만 지키면 되는 걸까요? 여러분이라면 그 선 지킬 수 있으셨을까요? 제 이름은 조우석입니다. 올해 61, 은퇴한 지는 이제 3년이 넘었고요. 고향 사람들은 다 서울로 떠났고 자식들은 연락 없이 사는 게 편하다며 명절에나 톡 하나 보내죠. 저요? 그냥 매일 아침 한 컵의 믹스커피, 고요한 식탁, 그리고 리모컨 그게 전부였습니다. 그런 제 삶에 뜻밖의 손님이 찾아온 건 초여름이었습니다. 비가 간간이 오던 날 초인종 소리에 문을 열었더니 처제 수진이가 캐리어 하나를 끌고 서 있었습니다. 형부, 혹시 며칠만 신세 좀 져도 될까요? 방을 정리하려 했는데 전세금이 엉키고 계약도 꼬였대요. 며느리도 없고 조카도 출가했으니 방 하나쯤 괜찮지 않느냐며 웃는 얼굴에 나는 그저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결혼식 이후 명절에 몇 번 봤던 그 애는 이제 42 혼자 사는 싱글 직장인이 되어 있었습니다. 어딘가 말투는 여전했지만 몸매며 분위기며 어깨선까지 달라진 그녀는 더 이상 처제라는 말로 묶이기엔 여자였습니다. 그날 저녁 거실 소파에 앉은 그녀가 맥주를 꺼내며 말하더군요. 형부, 혼자 사시니까 좀 외롭죠? 그 말이 왜 그렇게 가슴 한가운데로 파고들었는지 모릅니다. 내가 외로워 보였을까? 아니면 그녀가 그걸 알고 말한 걸까? 그날부터 이상한 일들이 벌어지기 시작했습니다. 수지는 집안일을 도왔고 저녁엔 제 옆에 앉아 넷플릭스를 같이 봤습니다. 밤늦게 맥주캔이 탁자 위에 나란히 놓이면 우린 늘 몇 마디 농담을 주고받았죠. 그리고 어느 날부터인가 수지는 샤워 후 수건만 두른 채 거실을 지나치기 시작했습니다. 형부, 물 좀 주세요. 그녀의 젖은 머리카락에서 떨어지는 물방울이 내 발등에 닿았을 때 나는 그게 무슨 짓인지 알면서도 아무 말도 하지 못했습니다. 밤이면 이상한 상상들이 떠올랐습니다. 조금만 더 다가오면 어떨까? 그녀가 먼저 말을 걸면 어떻게 반응해야 할까? 그런 생각들로 이 나이에 혼자 샤워기를 틀고 찬물에 손을 뻗는 일이 잦아졌습니다.
그런 날이 하루, 이틀, 사흘. 어느 저녁이었습니다. 수진이 제 방문 앞에 서 있었습니다. 수건 하나만 걸친 채로요. 형부, 오늘만 진짜 아무 말 없이 그냥 옆에만 있어주세요. 그녀는 조용히 말했고 나는 정말 아무 말도 하지 않았습니다. 우리는 아무 짓도 하지 않았습니다. 정말로 아무것도. 그저 침대에 나란히 누워 어깨와 어깨가 살짝 맞닿은 채 그렇게 한참을 조용히 누워 있었죠. 하지만 그날 밤 나는 단 한숨도 잠을 이루지 못했습니다. 그녀의 숨결이 느껴졌고 체온이 등 뒤에서 번져오는 걸 알았습니다. 가끔 팔이 스치기도 했고 손등이 이불 아래에서 살짝 포개지기도 했습니다. 그때 깨달았습니다. 가장 위험한 건 욕망이 아니라 침묵이라는 걸. 우린 서로 아무 말도 하지 않았지만 그 침묵은 무엇보다 뜨겁고 무엇보다 명확한 신호였습니다. 다음 날 아침 수진은 아무 일도 없었던 듯 달걀 프라이를 하며 물었습니다. 형부, 저 오늘 머리 염색하러 나갔다 올게요. 돌아오면 같이 라면 먹어요. 그 말에 나는 고개를 끄덕였지만 눈을 마주치지는 못했습니다. 그날부터였습니다. 우린 말없이 서로의 방에 드나들었습니다. 아무 일도 없었다고 말하면서 아무 일도 없지 않았던 그 긴장과 거리, 그 유혹과 망설임의 시간들 속에서 나는 형부라는 이름의 남자였고 그녀는 처제라는 이름의 여자였습니다. 그건 사랑은 아니었습니다. 그렇다고 단순한 욕망도 아니었습니다. 그건 그냥 금기였기에 더 떨리는 감정이었습니다. 계속될 수 없다는 걸 알면서도 더는 돌아가지 못할 거란 걸 알면서도 우리는 매일 밤 다시 그 방에 불을 껐습니다. 그리고 나서야 깨달았습니다. 선이라는 건 발을 디뎌보지 않으면 얼마나 얇은지 모르는 것이라는 걸요. 그날 이후 우리 사이엔 말이 줄어들었습니다. 오히려 말이 없을수록 더 가까워졌죠. 식탁에 마주 앉아 밥을 먹을 때도, 커피포트에서 김이 올라올 때도, 그녀가 머리를 말릴 때 뒤로 흐르는 물방울을 훔쳐볼 때도 우린 말이 없었습니다. 그러나 그 고요 속에서 나는 매일 무너지고 있었습니다. 밤이면 그녀는 가끔 내 방문을 열었습니다. 말없이 다가와 이불을 걷고 내 옆에 누웠습니다. 우린 여전히 아무 말도 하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그 조용한 밤들 속에서 숨결이 닿고 손등이 스치고 가끔은 무릎이 무릎을 만나기도 했습니다. 그리고 어느 날부터는 그녀의 손이 내 손을 잡았습니다. 나는 애써 모른 척했지만 손을 빼지도 않았습니다. 그저 천천히 손가락을 맞췄습니다. 형부라는 말도 처제라는 말도 우리 사이에선 더 이상 울림이 없었습니다. 어느 금요일 밤 그녀는 평소보다 이른 시간에 내 방문을 열었습니다.
형부, 오늘 말 걸지 마요. 그녀는 그렇게 말하고 이불 안으로 들어왔고 나는 그대로 가만히 누워 있었습니다. 숨결이 가까워졌고 그녀의 이마가 내 어깨에 닿았습니다. 그날 그녀는 처음으로 내 손을 자신의 허리 위에 올려놓았습니다. 말은 없었지만 분명한 허락이었습니다. 나는 그 허리의 온기와 숨결 속에서 이 나이에 느낄 수 없을 줄 알았던 감각들을 되찾았습니다. 손끝이 떨렸고 가슴이 조여왔으며 한편으로는 미칠 듯한 죄책감에 휩싸였습니다. 내가 지금 만지고 있는 게 아내의 동생이라는 사실, 이 집은 아내와 함께 산 공간이라는 사실, 그 모든 걸 알면서도 내 손은 더는 멈출 수가 없었습니다. 그 밤 이후 우린 더 자연스럽게 서로의 몸에 기대기 시작했습니다. 그녀는 내 손을 꼭 쥐었고 나는 그 손을 가슴 위에 얹었습니다. 그녀의 손끝은 조용히 내 얼굴선을 따라 움직였고 나는 몸을 돌려 그녀를 바라봤습니다. 우리의 눈이 마주친 건 단 몇 초였지만 그 몇 초 동안 우린 모든 걸 이해했습니다. 그날 밤 처음으로 그녀의 입술이 내 입술을 찾았습니다. 떨리지만 분명한 입맞춤이었습니다. 그리고 그 입맞춤 이후 모든 것이 달라졌습니다. 우린 더 이상 머무는 사람과 신세를 지는 사람이 아니었습니다. 우린 말없이 서로를 원했고 서로를 안았습니다. 그녀의 손이 내 셔츠 단추를 푸는 그 순간 나는 고개를 돌리지 않았습니다. 그녀가 내 가슴팍에 얼굴을 묻을 때 나는 눈을 감았습니다. 그저 한 번만이라고 그땐 그렇게 생각했습니다. 이 감정이 얼마나 지속될지, 어떻게 끝날지 아무것도 모른 채. 다음 날 아침 식탁 위엔 조용히 삶은 계란이 놓여 있었습니다. 그녀는 묵묵히 식사를 준비했고 나는 그저 그 옆에 앉았습니다. 그날부터 우린 연인도 아니고 가족도 아닌 형체 없는 존재로 함께 살기 시작했습니다. 밤이면 그녀가 내 방에 들어오고 아침이면 아무 일 없던 사람처럼 각자의 방에서 나왔습니다. 그리고 어느 순간부터는 그녀가 옷을 갈아입는 소리에도 샤워 후 머리를 감싸고 나오는 모습에도 나는 아무렇지 않게 반응하고 있었습니다. 익숙해졌다는 건 무서운 일이었습니다. 죄책감도 두려움도 점점 사라졌습니다. 이건 사랑이 아니라 중독이었습니다. 문제는 그 중독이 너무도 달콤했다는 것입니다. 한 번은 그녀가 제 방에 들어오지 않은 밤이 있었습니다. 나는 잠을 이루지 못했고 계속해서 그녀의 방을 바라보았습니다.
문을 열까 말까? 그렇게 몇 번을 망설이다 결국 방으로 돌아왔습니다. 다음 날 아침, 그녀는 아무렇지도 않은 얼굴로 말했습니다. 형부, 어젯밤엔 너무 피곤해서 그냥 잤어요. 그 말이 왠지 섭섭하게 들렸습니다. 그제 알았습니다. 내가 지금 이 감정에 중독되었다는 걸. 이젠 그녀가 다가오지 않으면 불안해졌고, 그녀가 말없이 방으로 들어오면 기쁨보다 안도감이 먼저 찾아왔습니다. 그리고 어느 날 그녀는 제게 말했습니다. 형부, 나 이 집에서 나가야 할 것 같아요. 더 있으면 안 될 것 같아요. 그 말은 한밤중 벼락처럼 들려왔습니다. 나는 물었습니다. 왜? 갑자기 왜 그래? 그녀는 고개를 숙이며 말했습니다. 형부도 알잖아요. 이건 너무 위험해요. 나는 말없이 침대 모서리에 앉아 벽만 바라봤습니다. 그리고 천천히 대답했습니다. 알아. 근데 못 보내겠다. 수진아, 널 보내면 난 다시 예전으로 돌아가야 하잖아. 그녀는 조용히 웃었습니다. 그게 정상이죠, 형부. 이게 비정상이잖아요. 그 밤, 우리는 아무것도 하지 않았습니다. 그녀는 내 방에 오지 않았고, 나는 아무 말도 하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그 고요함 속에서 가장 깊은 감정의 소용돌이가 시작되고 있었습니다. 이건 끝이 아니라 끝을 준비하는 침묵이라는 걸 우린 이미 알고 있었습니다. 그녀는 결국 떠났습니다. 어느 날 아침 아무런 예고도 없이 식탁 위에 커피가 식어 있었고 냉장고 안엔 삶은 계란 3알, 그리고 도마 위엔 메모지 한 장이 놓여 있었습니다. 형부, 잘 계세요. 진짜로 이제 그만해야 할 것 같아요. 고마웠어요. 그 모든 시간들 다. 나는 그 메모를 한참이나 들여다보다 결국 구겨버렸습니다. 하지만 그 글씨는 자꾸만 머릿속에 맴돌았습니다. 수진의 말투, 글씨체, 쓸쓸한 이별의 냄새까지도. 그날 이후 집은 다시 조용해졌습니다. 수진의 방이었던 공간은 문이 닫힌 채로 그대로였고 그 안의 커튼은 그녀가 마지막으로 걷은 채로 멈춰 있었습니다. 나는 그 방 문을 몇 번이고 열까 말까 하다 결국 문고리에 손도 대지 못한 채 거실로 돌아왔습니다. 아무렇지 않은 척 하려 해도 모든 일상이 어긋나 있었습니다. 혼자 밥을 차리는 게 어색했고 식탁 반대편의 빈자리가 유난히 시렸고 밤이면 습관처럼 옆을 더듬다가 이불만 움켜쥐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어느 날 그 조용한 균열 속으로 아내가 돌아왔습니다. 선영이는 말없이 캐리어를 끌고 들어왔고 나는 마치 아무 일도 없었던 사람처럼 그걸 받아주었습니다. 오랜만에 집에 온 아내는 짐을 풀며 몇 번 웃었고 거실엔 다시 정상이 돌아온 듯한 공기가 돌았습니다. 하지만 문제는 그 정상이 이젠 낯설게만 느껴졌다는 것이었습니다. 식탁 앞에 앉은 그녀가 물었습니다. 요즘 많이 피곤해 보여요. 무슨 일 있어요? 나는 고개를 저었습니다. 아니야. 그냥 좀 생각이 많았어. 그때까지만 해도 나는 모든 게 지나갔다고 생각했습니다. 수진은 떠났고 아내는 돌아왔고 나는 다시 남편이라는 껍데기를 쓰게 된 거니까요. 하지만 어느 저녁이었습니다. 아내가 무심하게 말을 꺼냈습니다. 수진이 여기서 지냈다면서요? 나는 순간 젓가락을 멈췄습니다. 아, 응. 방 정리 문제 있다고 해서 며칠. 그녀는 고개를 끄덕이며 밥을 삼켰습니다. 많이 친해졌겠네. 조용한 거 좋아하는 수진인데 형부랑 잘 맞았겠다. 그 말엔 웃음도 의심도 감정도 없었습니다. 그저 평범한 말투, 평범한 눈빛이었습니다. 하지만 나는 그게 더 무서웠습니다. 혹시 알고 있는 걸까? 아니면 정말 모르는 걸까? 그 밤, 아내가 먼저 잠들고 난 후 나는 한참을 혼자 거실에 앉아 있었습니다. 어둠 속에서 수진의 뒷모습이 자꾸만 떠올랐고 그녀의 목덜미, 손끝, 조용히 다가오던 발소리까지 하나하나 선명하게 되살아났습니다. 그리고 문득 거울을 보았습니다. 거기엔 더 이상 형부도 남편도 아닌 그저 초라하고 외로운 한 남자만 서 있었습니다. 내가 정말 그녀를 사랑했을까? 아니면 그냥 누군가 나를 남자로 봐주는 그 감각이 그리웠던 걸까? 답은 아직도 모르겠습니다. 하지만 분명한 건 그날 이후 매주 금요일이 오면 나는 습관처럼 핸드폰을 손에 쥐게 된다는 겁니다. 알림은 없고 메시지도 없습니다. 그런데도 자꾸만 혹시라는 기대를 품고 그 이름을 검색창에 써보곤 합니다. 그리고 언젠가 정말 우연히 그녀의 이름이 담긴 카톡이 울렸습니다. 형부, 진짜 끝난 거죠? 나는 아무 말도 하지 않았습니다. 그저 그 화면을 오래오래 바라보다 휴대폰을 천천히 뒤집어 놓았습니다. 이야기는 그렇게 끝난 줄 알았던 순간부터 다시 시작되는 것 같습니다. 그녀는 떠났고 나는 남았습니다. 아무도 모르는 관계 속에서 아무도 들을 수 없는 후회만을 안고, 그리고 여전히 금요일 밤이면 나는 거실에 앉아 조용히 물 한 잔을 마시며 그 이름 하나를 마음속으로 중얼거립니다. 수진아. 수진이가 떠난 지 4개월이 흘렀습니다.
그 사이 계절은 여름을 지나 가을에 들어섰고 낙엽이 뒹구는 골목을 혼자 걷는 날들이 잦아졌습니다. 나는 여전히 혼자였습니다. 아내와는 아무 일 없던 사람들처럼 같은 집, 같은 식탁, 같은 잠자리에서 마치 한편의 연극처럼 일상을 흉내내며 살고 있었습니다. 아내는 아무 말도 하지 않았습니다. 그게 더 고통스러웠습니다. 의심도 추궁도 눈물도 없이 그저 차분하게 모든 걸 아는 사람처럼 행동했기에 그녀가 알았는지 아니었는지는 끝내 묻지 못했습니다. 이제 와서 대답을 듣는다고 해도 돌아가는 건 아무것도 없으니까요. 그날도 그랬습니다. 평소처럼 빨래를 들고 아파트 단지 뒤편 세탁소에 가는 길이었죠. 시간은 늦은 오후, 해가 뉘엿뉘엿 기울기 시작하던 순간이었습니다. 세탁소 앞 작은 카페. 무심코 안을 들여다봤을 뿐인데 거기 수진이 있었습니다. 처음엔 아닌 줄 알았습니다. 긴 머리를 묶고 아이보리 니트를 입은 여자가 창가 자리에 앉아 커피를 마시고 있었죠. 하지만 그녀였습니다. 마스크 아래 드러난 눈매, 손가락을 돌리는 습관, 그리고 나를 알아보는 눈빛. 우린 서로를 보자마자 당황도 웃음도 없이 그저 잠시 동안 멍하게 바라봤습니다. 먼저 다가간 쪽은 나였습니다. 수진은 조용히 눈을 피하며 마치 아무렇지 않은 척 컵을 잡았습니다. 잘 지냈어? 나는 어렵게 입을 열었고 그녀는 고개를 끄덕이며 대답했습니다. 그럭저럭요. 형부는요? 그 형부라는 단어에 나는 잠시 숨이 멎는 듯 했습니다. 그래, 나 여전히 그 자리야. 수진은 고개를 숙이며 말했습니다. 그때 제가 먼저 떠나서 죄송했어요. 그렇게 갑자기 나와버리는 게 맞는 건지 아직도 잘 모르겠어요. 나는 말없이 그녀를 바라봤습니다. 그녀는 여전히 예뻤고 여전히 나를 긴장하게 만들었습니다. 그날 우리는 오래 이야기를 나누지 않았습니다. 말보다 침묵이 더 많았고 커피잔보다 손끝이 더 떨렸습니다. 돌아가기 전 수진이 조용히 말했습니다. 형부 아니, 조우석 씨. 우리 그때 그 감정이 진짜였다고 해도 계속 가야 했을까요? 나는 잠시 생각하다가 솔직하게 대답했습니다. 계속 갔으면 더 망가졌을지도 몰라. 하지만 지금 이렇게 아무 사이도 아닌 사람처럼 마주 앉아 있는 이 순간도 참 괴롭다. 그녀는 조용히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맞아요. 그땐 좋았는데 지금은 아파요. 참 이상하죠? 우린 말없이 자리를 정리했고 카페 문을 나설 때 그녀가 마지막으로 말했습니다. 오늘 이후로도 다시는 마주치지 않게 되겠죠? 그게 좋겠죠? 나는 대답하지 않았습니다. 그저 눈을 감고 고개만 끄덕였습니다. 그녀가 떠난 뒤 나는 카페 앞 벤치에 한참을 앉아 있었습니다.
이상하게도 눈물이 났습니다. 크게 울지도 흐느끼지도 않았지만 마음속 깊은 곳이 뜯겨나가는 기분이었습니다. 그녀는 이제 진짜로 내 인생에서 사라졌습니다. 다시 연락할 일도 찾아올 명분도 없었습니다. 하지만 이상하게도 나는 지금도 가끔 그녀가 앉았던 그 창가 자리를 지나칩니다. 혹시나 하는 마음으로, 혹시 아직 그 자리에 앉아 있을까 하는 망상으로, 그리고 매주 금요일 습관처럼 휴대폰을 들여다봅니다. 알림은 없습니다. 이름도 메시지도 아무것도 없습니다. 하지만 그 빈 화면이 때로는 너무도 큰 무게로 가슴을 눌러옵니다. 사람은 잊는 게 아니라 그리움을 안고 살아가는 거란 걸 이제서야 깨닫고 있습니다. 이것이 우리의 마지막 이야기입니다. 사랑이 아니라고 생각했고 욕망이라고 치부했지만 그녀가 떠난 지금 나는 그 감정을 도무지 설명할 수가 없습니다. 그저 수진이라는 이름 석자가 여전히 내 하루 어딘가에 살고 있다는 것만은 분명합니다. 그녀는 떠났고 나는 아직 그때 그 창가에 앉아 있습니다. 사랑이라 말할 수 없고 잊었다고도 할 수 없는 이름 하나가 오늘도 내 하루 어딘가를 흔들고 있네요. 여러분은 어떠셨나요? 지워야 하는 기억과 붙잡고 싶은 감정이 부딪혔던 순간, 그런 적 있으셨나요? 지금 이 이야기가 당신의 마음 어딘가를 건드렸다면 좋아요 한번, 구독 한번, 그리고 댓글로 남겨주세요. 당신의 수진은 누구였나요?